여기는 어디냐면은, 와, 눈이 안 떠진다 지금. 햇빛이 너무 강해서 눈이 안 떠진다. 여기는 홍천, 요 앵콜, 진영아 앵콜. <laughs> 또 말 못하네. 또 먹을 대뿐네. 또 <laughs> 카메라 들이대요. 먹을 대뿐입니다. 휴게소 와가지고 호두과자나 이런 거 좀 사물라고. 아, 또 오늘 날씨만 죄다 나쁘는 기라. 내가 지금 보이는지도 모르겠다 카메라에. 아무튼 우리 좀 먹을 거 좀 먹고 바로 또 출발하겠습니다. 딱 차 한잔 여유하려고. 음. 아, 날 덥다 오늘 진짜. 오늘 아까 서울에 출발할 때 많이 흐렸거든요. 오늘 뭐 촬영할 수 있겠나? 더워가지고. 인사 말래. 안녕하세요. 머리 저거 그거네. 거의 전라도에 나오는 돌쇠 머리네요.
박영규라던데.
박영규. 장인어른 커피 한잔 마시고 여기 좀 쉬다가 출발하겠습니다. 아이, 야, 나. 아따. 보이시지? 막 죽여줍니다, view. 오늘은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여는 짐을 날라야 됩니다. 날라야 되는데 데크 별로 안 멀어. 그래가지고 찬찬히 날라보겠습니다. 일단은 타프 치야 되니까는. 타프는 어반 포레스트. 그 엠에스알 가방인데 엠에스알 아니고 모스 두고 왔습니다. 모스 부아입니다. 와, 스무스하네. 열레 치려고, 열레. 어, 이쪽 보고 딱 봐야 되니까는. 에? 보자. 이제 할 거 생겼다. 이 끈 못 가라 이거. 바람 오늘 선선하게 오늘 진짜 좋습니다. 시원해. 깊이 박아도 안 바뀐달까? 뜨개질을 해야 돼요. 괜찮아. 나름 돔텐트라고. 와, 이거 치는데 땀 막 짠내야. 우리는 열러보고 마주보 받는다. 라키프. 어떻게 이쁘게 잘 깔 수 있겠노? 와, 땀 봐라. 절대 할 뻔해. 요거는 프롤로그의 워터저그입니다.
일로 쑥 넣고 하나 둘 서있는 이 조명 딱 니를 위해서 내가 청사이트 랜턴 행거 딱 걸어줄게요. 오, 잘 박히네. 일단 싹 걸어주고 해. 됐지? 베이퍼 랜턴만 걸면은 세팅이 끝나는 겁니다. 오케이. 싹 걸어주. 생얼음 다 넣어볼까? 딱 맞게 들어가네. 지기지기 하네. 알차게 들어가네. 지기지기 처지기네. 받아왔으니까는 국물처럼 회 먹겠습니다. 친구 와가지고 회 컬리에서 십만 원치 시켰다. 십만 원치. 리액션 없나?
회를 딱히 좋아하진 않는데.
성게알, 생연어 뭐 많이 샀다. 감태, 나 이건 처음 먹어봐. 감태, 감태 먹어봤나? 감태랑 참돔회.
말장난 해놨네 또. 신선을 부탁해 자꾸.
요건 뭐야? 연어 알 이렇게 해가지고 딱 먹어볼게요. 손으로 들어보도 어, 들어보도 그냥 뭐 먹겠지 뭐.
젓가락으로 해라.
첫드럼 아닙니까? 손으로 딱 하고. 요거는 상자가 이쁘다. 감성템이네. 요것도 손으로 그냥 하면 안 되겠죠? 요거는 이거 젓가락으로. 이쁘장하이 이쁜 캠핑 보여주기 캠핑입니다. 현실감은 없다. 보여주기다 무조건. 생감태 연어알 호로로로로로. 와, 알맹이 막 살아있네. 와, 됐. 세팅 다 끝났고 하는 것도 없는데 되게 힘들어한대. 막 이거 맥주 한잔하고 회 좀 먹고 좀 쉴게요. 자, 자.
뭐, 뭐.
와, 지기지기. 어.
간장 없나?
있는데 그냥 먹자. 와, 친구 이거 회 못 먹는답니다. 까다롭다. 너희 다 먹게요. 음, 편의점 가서 뭐 사온나? 음. 알 올리가 맛있는 거 못 먹노. 성게알 올리고 요래. 음,
맛있나?
음, 아, 진짜 맛있는데. 내가 회를 먹을 줄 모를까 아쉽다. 음, 니가 못 먹는 게 있구나 또.
못 먹겠나? 비리나. 물만 하나. 와, 이거 알이 진짜 맛있습니다. 음, 짭짤구리하게 막 그래. 내가 이게 배려심이 부족했어요. 친구가 회를 못 먹는데 나는 바다라 가지고 또 회사 왔는데 친구 못 먹는다. 내, 내 미안하다. 음, 그냥 닭강정을 샀어. 닭강정을 내가 저번 주에 먹어가지고 또 사기 또 그래가지고 안 샀어요. 아, 나는 연어알이 상당히 맛있거든요. 어, 고등어 맛난다, 고등어. 원래 친구 바쁜데 나와달라 부탁했습니다. 베스트 프렌드. 진영아. 응.
<laughs> 진영아.
아, 진영아 인사하면 경남 김해 진영.
진영에서 왔습니다.
댓글에 진영아라고 하니까 이름이 진영아인 줄 알고 있다. 진영에서 온 아, 진영아랍니다. 난 서울아, 진영아. 요거 먹고 날씨가 좀 흐리긴 한데 좀 꿉꿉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바다 왔으니까는 물에 빠져야지. 와, 겁나 시원하다. 이제 몇 시고? 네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친구랑 물놀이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. 바다에서 시원하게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. 영국에는 이렇게 펌핑 존이 있습니다. 펌핑 존이. 와, 존나 크네. 우차! 와, 펌핑 존 막 살아있네, 여기. 우와. 우와. 턱걸이도 있어요.
어, 잘하다.
우차! 이 정도는 다 하지? 와. 와. 놀랐나?
안 된다.
와! 와! 와!
나머진 바빠 계속 레인 바꾸는 사람들 시간만 지나가 가지고 해와 그냥 천천히 들어가야 해. 어쩔 때에는 무작정 있어 baby oh, oh, oh.
우후! 우후!
타고 난 날아올라 yeah, oh.
와.
타고 난 날아올라. 가고 싶었던 딱 골라 어디든 갈 거야. 바다 그래도 환경들이 이제 보니까 아름다운 풍경들 지금 비행기 여유 있으면 충분히 행복한 미소를 오늘은 하루 행복하게
우후! 와, 대다. 다 들어갔다, 씨.
이제부터 달라질 거야.
와, 너무 힘들다. 가자. 저 거의 미국 갔다 왔다 지금. 아, 아. 아, 딱 씻고 왔고요. 물 진짜 거짓말을 하나도 안 찼고 딱 좋습니다. 작년에 딱 장교리 때랑 비슷해. 날씨가 좀 흐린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아무튼 친구 오면은 쉬다가 몇 시냐면은 일곱 시 이십일 분. 어. 아, 빅디퍼는 오면 몇입니다. 그래가지고 와, 이 개방감이 저런 나쁘는 좀 누워서 좀 자고 오겠습니다. 아, 딱 피곤하다. 이따 저녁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. 아, 또. 오. 실내인데 배고파서 둥지냉면 요거 친구랑 먹고 맥주 한잔 딱 때리면서. 아, 아, 조지 나왔네. 와,
이거 빨리 따야 된다 이거.
조지 나왔어요. 와,
나 이거 테이블에 많이 안 됩니다.
아우 씨, 내가 배부르다. 이거 먹더만은 못 먹겠다. 냉면 배부른데.
거품 좀 먹어서.
어, 와. 공정한 면 배급이 가능하나?
공정한 배식중이다.
엄청 맛있다. 아니다. 그냥 보리차 먹는 것 같다.
와, 다 배부르다. 저녁 안 몰란다, 마. 아따, 지금 몇 시냐면요, 아홉 시 다 돼갑니다. 친구가 논다고 불 좀 켜줄게요. 하나, 둘. 됐죠?
하나, 둘, 셋, 넷.
잘하네. 잘하네.
하나.
잘하네. 불 켜시다. 실내에도 훤하이죠, 훤하이. 엄지를 밟고 하나이. 오케이 오케이, 말이. 저녁은 알푸짐 알탕 요거 먹을 겁니다. 어, 바다 왔으니까 해물로 조질라고 해요. 이거를 와, 알 실하네. 좋다 아프네. 설명서 한번 보자. 냄비에 물 칠백 밀리리터 넣고 가물 때려 맞춰야지.
칠백 밀리리터 어찌 맞추노? 시에라 없나? 시에라 두 번 딱 넣으면 되겠네.
가물하면 되지 마. 살아환경인데 대충 그냥 막 맞추는 거지. 칠백 밀리리터. 와, 물 겁나 차갑네. 끓으려면 오래 걸리겠다. 내용물 뭐, 내 뭔지는 모르겠다. 그냥 막 알탕이다.
본이다 이거.
고니고 나발이고. 고니는 타짜 고니 아이가. 긴 고니. 와, 야채. 물이 많지는 않지. 졸으면 되니까. 많으면은 비법 소스입니다. 고양이 진짜 오지 많습니다. 고양이가 왜 고양시 안 있고 왜 강릉에 있노? 경기도 고양이 있어야지. 이야, 이 알 봐라. 알이 이만하다. 잘 먹겠습니다.
좀 싱겁네.
물이 막 한강이다, 한강. 세로, 가로 아니고 세로입니다. 아우, 뜨거라. 한 고기 더 먹겠습니다, 저는. 나 많이 먹거든, 원래. 절대 나쁘거든. 니 안 먹되나? 오늘은 치팅이니까 많이 먹겠습니다.
고탐수인데.
두 그릇 다 먹었습니다. 배 터질 것 같아. 오늘 영상도 재밌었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, 예. 이거 치우고 자유시간 갖고 내일 저기 일출, 일출 뜨는 거 딱 보여드리고 내일 새벽에 뵙겠습니다.
지금 몇 시냐면요, 아, 일출을 보려고 네 시 오십일 분입니다. 다섯 시 구 분에 해 뜬다 해가지고 그거 보려고 일찍 일어났어요. 오지게 피곤하다 지금. 아. 저기 저기 저쪽에서 뜬다 볼 수 있지. 저가 제일 밝아. 날씨가 별로 안 맑다. 어, 흐려가지고 뜨는 게 안 보입니다. 괜히 일찍 일어났네. 씨. 아, 일찍 일어난 김에 커피 한잔 마시고 고래 가겠습니다. 고독하네. 와씨. 고기 오면은 여기서 그냥 사면 돼.
카드리더기에 인식시켜주세요.
아, 해 뜨는 걸 못 봐서 좀 아쉽긴 한데 충분히 커피 한잔 마시고 고래 가겠습니다. 아, 딱 꾸바에 샤워 한 번에 하고 가야겠다. 아, 여섯 시도 안 됐네. 요거 마시고 바다 멍 좀 때리다가 여기 근처에 머슬비치 요새 핫하다고 해가지고 그 머슬비치가 어디고 저기 강문해변 싹 둘러보고 그렇게 영상을 마무리할게요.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. 끝까지 보셔야 돼요. 다 했습니다. 깨끗하게 하고 갑니다. 머슬비치에서 뵙겠습니다. 강문 링 뭐 여기 있다고 하더라고. 링 그거 한번 <laughs> 타고 오겠습니다. 예. 그렇죠. 와서 어 뭐네. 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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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씨. 와, 와 이거 악력 오지게 들어간다. 아, 이거 장갑 없으면 빡신데. 어, 아픈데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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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씨! 와!
잘하나?
와, 이거 잠깐만 아프다. 아, 손 어디 아프네. 와요, 뭐 많습니다, 여러분들. 오면은 운동도 하시고, 진영아는 아무것도 못했어요. 다 실패.
다리 안 써 못하겠다. 아, 써 아파.
일단 세팅가 미끄럽다. 되나? 아씨.
안 되네.
와, 안 되네. 이거 어렵다. 개 어렵다. 아씨. 아니, 요만 딱 걸쳐지면 딱 되는데, 걸쳐지는 게 안 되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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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와, 이거 나 못하겠다. 지지, 지지. 여러분들, 오늘 일 박 이 일 동안 캠핑하고 운동도 했는데, 아따, 막 되네요. 예. 진영아 이거 살살 웃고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하고 영상 또 찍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갑니다.